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종완 티비 방송의 포커스 인물 초대석입니다. 오늘은 칠십여일밖에 남지 않은 제이십이 대 국회 총선 전북 익산갑에서 출사표를 던진 이춘석 후보님을 모시고 중앙정치권 이야기와 익산의 출마변을 가감없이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레디 큐! 네, 본 방송은 익산시민통합발전위원회와 익산문화원, 익산시민의 종 후원 제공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춘석 후보님, 에, 지금 오늘도 지금 지역 주민들하고 지금 소통하고 오셨죠?
예. 예, 그렇습니다.
네, 바쁘신데 본 방송에 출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에게 간단한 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사랑하고 존경하는 익산 시민 여러분, 갑자기 한파가 몰아닥쳤습니다. 요즘에 감기라 코로나, 독감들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 곧 구정이 돌아옵니다. 아, 새해에는 청룡의 기운을 받아서 정말 건강하시고 하시고자 하는 일이 다 이루어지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본격적인 토론 들어가기 전에 시청자 무료 서비스 구독, 좋아요, 알림을 눌러주시면 방송에 큰 힘이 되겠습니다. 이춘석 의원님, 에, 우리 이춘석 의원님은 이렇게 경력을 보면 뭐 대한민국 어느 후보 못지않게 화려합니다.
예.
삼선의 국회의원이다가 사무총장도 하셨죠.
예, 예.
국회도 사무처장도 하셨고, 예.
예, 총장을 했습니다.
자, 에, 왜 내가 익산의 에, 민주당 후보로서 적임자인가? 에, 우리 이춘석 후보님의 단도직입적으로 장점, 우리 시청자 여러분에게, 우리 지역 주민 여러분에게 홍보해 주십시오.
지금 대한민국도 여야 간 첨예하게 대립되고 있어서 갈등 구조가 심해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익산도 어, 예전에 영광을 저버린 채 호남의 삼 대 도시로서 오 대 도시로 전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이러한 위기 상황에서는 그래도 경험 있고 능력 있는 국회의원이 필요하지 않겠냐 해서 어, 제가 사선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너무나 이렇게 간단 명료하게 <laughs> 말씀하시는데, 자, 그러면은 대개 보면은 이게 그 후보들의 홍보물을 보면은 공약들이 많이 있어요. 뭐 여러 가지 공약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두 가지 우리 이춘석 후보만이 할 수 있는 공약, 내가 국회의원이면 할 수 있다는 그 공약 한 두세 가지만 간단하게 피력해 주십시오.
제가 예전에 삼선 의원을 할 때 제 마음을 항상 짓눌렀던 것이 내가 태어난 익산과 전라북도는 왜 이렇게 못 살까?
네. 네.
이 숙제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로 분석하고 검토해 본 결과 우리 익산은, 우리 전라북도는 이 산업 상태가 붕괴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자리들은 있지만 진짜 좋은 일자리들이 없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젊은 아들, 딸들이 고향을 떠납니다. 그래서 저는 익산의 산업 생태계를 복원해서 정말 좋은 일자리를 많이 만드는 거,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첫 번째 공약으로는 오, 십, 오십 공약을 제안을 했습니다. 이걸 짧게 설명하면 우리 익산과 용산, 익산과 수서를 한 시간 이내인 오십 분 대 이내 거리로 만들겠다.
아, 오십 분 내에 익산과 서울 수도권하고 연결시키겠다.
예, 예, 연결시킬 수. 예.
예.
그래서 우리 익산에도 일보로 서울도 쉽게 갈 수 있고 서울에서도 사람들이 많이 내려올 수 있는 도시를 만들겠다. 익산역과 오 분 거리, 도보로 오 분 거리 이내에 이 구도심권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네.
사실은 지금 어, 건물도 비어있는 곳이 많고요. 이런 곳에서 미국의 실리콘밸리처럼 청년들이 창업하고 기업을 할 수 있는 아이티 기업들을 유치해서 우리 익산시와 전라북도 국비를 따서 그걸 지원해 줌으로써 우리 이 구도심권이 청년들이 붐비는 도시를 만들겠다 하는 것이 오 공약입니다.
네.
그리고 십 분 익산역에서 차로 십 분 거리 이내에 장기적으로 볼 때는 메트로시티를 건설하겠다. 근데 메트로시티를 건설하려고 하면 여러 단계가 있는데 가장 첫 번째 단계로 어, 우리 전라북도가 추진하고 있고 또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공공기관 이전 사업을 우리 익산에 전라북도의 제이의 혁신도시를 만들어서 그곳에서 다섯 개 이상의 공공기관을 유치해서 사실 우리 젊은 사람들이 취업하고 또 오십 분 이내의 거리에 도달하는 익산이 경쟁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쉽게 익산에 올 수 있기 때문에 이 공공기관을 유치해서 당장 이 성장 동력의 마중물을 좀 만들겠다 하는 것이 어, 첫 번째 공약입니다. 두 번째로는 뭐 여러 가지 키자니아라든가 어, 국가식품을 살리겠다라든가 배산을 우리 익산 시민의 품으로 돌려드리겠다든가 홀로그램 사업을 우리의 중심 산업을 성장시키겠다는 산업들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어, 추후 진행하는 과정에서 구체적으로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춘석 후보님의 그 공약을 들어보니까 이렇게 머릿속에 쑥 들어오는데, 에, 그 방금 말씀하신 대로 오십 분 내에 그 우리 교통도시 익산하고 수도권하고 연결시키겠다. 그 다음에 에, 에, 익산역에서 오 분 안에 실리콘밸리를 청년 창업할 수 있는 그런 센터를 만들겠다. 또 혁신도시를 십 분 내에 에, 익산에서 십 분 거리 내에 혁신도시를 만들어서 일자리를 많이 하겠다. 에, 이런 그 공약이 머리에 쑥 들어오는데 사실 이런 공약을 하려면 그 기업도 기업도 유치시키고 저 힘 있는 사람이 정치권 예산도 좀 많이 갖고 와야 하고 좀 그런 좀 문제점이 있어요.
예, 예,
근데 우리 뭐 이춘석 후보는 방금 그 화려한 경력대로 삼선의 국회의원을 하셨고 또 사무총장도 하셨으니까 그 많은 인맥 인프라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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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꼭 당선되면은 그 이 약속한 대로 에, 약속한 대로 꼭 지켜줘서 우리 익산이 좀 발전됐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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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속 꼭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우리 그 이춘석 후보를 보면은 배산공원에 대해서 상당히 좀 굉장히 심도 있게 좀 배산공원을 어떻게 해야 우리 시민들이 활용할 수 있는가 거기에 대해서 좀 시민들이 기대를 하는 분도 있고 또 어떤 방법으로 할 것인가 또 타 후보는 또 여기에 대해서 뭐 참 이의를 제기하는 그런 부분도 있는데 배산공원의 활용 그 우리 이춘석 후보가 갖고 있는 계획, 계획이 있다면 우리 시민들한테.
예, 예, 예. 배산이 사실은 보통 시민들은 우리 시민들이 자유롭게 살 수 있는 시, 우리 시소유라든가 국가 소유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런데 배산은 구십사 점 육 퍼센트가 개인 땅입니다.
네.
그리고 오 점 사 퍼센트만이 국가와 시소유입니다. 이 개인 땅에다가 지금 우리 익산시와 국비를 투입해서 대대적인 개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민들이 즐겨 사용하고 좋은 곳을 만든 것은 저는 그 공과는 반드시 인정을 합니다. 그런데 이 개인 땅에다가 과도한 국비가 시, 시비가 투입되니까 이 토지 가치가 상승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 토지 임대료를 이천이십일 년부터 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 토지 임대료를 일억 삼천만 원을 줬습니다. 어, 모 종중에다가.
네.
근데 지금 올해는 이억 칠천오백만 원을 임대료로 지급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계약 기간이 오 년이 끝나는 이천이십팔 년도에는 삼억을 넘겨줘야 합니다.
네.
그런데 우리가 장시, 장기적으로는 배산은 매입해야 하지 않습니까? 우리 시민들을 돌려드리려고 하면. 근데 개인 땅에다가 국비와 시비를 투입하니까 이 토지 가치가 계속 상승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는 땅에다가 우리가 임대 내고 있는데 임대인이 그 토지 소유자의 가치를 계속 증액시켜줘서 우리 스스로 과도한 임대를 지불하는 현상이 생겼고, 또 이천십칠 년도에 우리 익산시가 그걸 매입하려고 한번 평가를 해본 적이 있는데 그 토지 가치가 이백팔십일억이 평가 금액이 나왔는데 작년에 이걸 평가해 보니까 오백억이 넘어갔습니다.
아, 예. 네.
그런데 이게 과연 맞는 거냐 하는 거에 대해서 저는 문제 제기를 하는 거고요. 그럴 바에야 이 배산을 우리 익산 일정부의 재정이라든가 시민들의 모금이라든가 독지가의 기부라든가 등을 통해서 배산에 매입한 후에 명실상부하게 국비와 시비가 투입돼서 시민들이 어떠한 시설을 하더라도 우리의 소유가 될 수 있는 시설이 바람직하지 않겠냐 하는 차원에서 제가 이번에 그 부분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한 겁니다.
네.
만일 저는 익산시가 힘을 합해서 그걸 매입할 수 있다고 하면 저는 그곳에다가 그 유아생태 숲을 좀 만들고요. 또 거기다 숲도서관도 만들고 우리 어르신들이 자유롭게 운동할 수 있는 시설을 만들어서 가족공원을 하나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배산에다가.
네.
그래서 온 가족이 그 배산에 놀러가면 어린이들은 도서관에서 공부하고 유아들은 유아체험 숲에서 놀고 어르신들은 운동하고 이렇게 하는 명실상부한 모든 익산 시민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원으로 만드는 것, 명품 공원으로 만드는 것이 저의 꿈입니다.
네. 그 우리 익산 시민을 놓고 보면은 그 미륵산과 또는 가까운 배산이 그 허파나 마찬가지예요.
예, 예.
그래서 우리 이춘석 후보가 말씀한 대로 그 배산을 놓고 보면은 배산 공원을 놓고 보면은 지금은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사유지이기 때문에 그 과도한 여러 가지 조건이 우리 시민들이 활용하기가 좀 특혜시비도 있고 그런 문제점이 있어서 그걸 우리 시민의 품에서 활용할 수 있다면 매입을 해서 거기다가 국가 예산을 투입해서 시민의 공원으로 했으면 좋겠다는 이제 그런 뜻이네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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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맞습니다.
네, 참 그것도 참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지만은 하여튼 이런 문제는 우리 시민들의 그 시민들의 또 토론을 통해서 시민 의견을 통해서 물론 이춘석 후보의 공약이지만은 시민들의 그 시민사회의 의견을 한번 집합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요.
예. 예, 예. 예. 예, 우리 위원장님 말씀에 저도 백 퍼센트 동의하고요. 그리고 제가 제안하는 것이 일방적으로 정치권에서 해결하면 안 되고 민, 관, 정이 참여하는 익산 배산 시민공원화 위원회를 만들어서 이 다양한 사람이 참여해서 다양한 의견들을 들어서 그 개발 방안까지를 같이 논의해서 그 길을 찾아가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네. 예, 예. 아, 그래요. 그래서 얼마 전에 그 저희들이 익산 그 시민통합발전위원회를 저희들이 그 개소식을 했어요.
예, 예. 예, 예.
그런 자 문제점을 한번 우리 시민 대토론회를 저희들이 후보자들로 한번 그 토론회를 한번 해서 이런 문제점, 이런 문제점을 집약시켜서 시민들이 바라는 그런 들 의견을 한번 개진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예, 예. 우리 대표님이 그 대표를 맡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익산 시민통합발전위가 정말로 어떤 사업을 하거나 뭐 할 때 통합의 방향으로 물꼬를 좀 터주시고 의견을 잘 모아주신다고 하면 우리 정치권도 거기다 힘을 합해서 같이 익산이 정말 통합할 수 있는 도시, 같이 상생할 수 있는 도시를 만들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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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우리 익산 시민통합발전위에서도 뜻을 같이 하겠습니다. 자, 그 국회의원은 헌법기관이나 마찬가지요.
예, 헌법기관이죠, 정확히.
예, 그렇죠.
예, 예,
헌법기관인데 그 문재인 정부 때 그 이천십팔 년인가 에, 그 대통령제에 그 대해서 연임제를 한번 검토한 적이 있어요.
예,
제가 알기로는 국회 헌법자문위원회에서 지금 현재 국, 그 지금 자 헌법기관이니까 이제 국회의원은 지금 직선제 오 년 다임제가 천구백팔십칠 년 민주항쟁 이후에 오 년 다임제가 됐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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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오 년 다임제를 돼서 대통령 지금 팔 명제를 지금 거치고 있는데 오 년 다임제가 되니까 책임도 없고 오 년만 하면 나는 끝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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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책임도 없고 그게 경제권을 말하자면 먹튀, 먹고 튀는 거.
예,
역대 대통령이 정말로 또 대통령 준비도 안 된 사람들이 대통령이 되다 보니까 문제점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국회의원이 된다면은 이천십팔 년에 문재인 정부 때 국회 헌법자문위원회에서 개헌안을 대통령 연임제를 권리구조를 한번 검토를 했다가 그 이게 국회에서 잘 얘기가 안 돼서 못했는데 이걸 한번 그 대통령 순수한 대통령제 사 년 하다가 잘하면 한번 더 하고 못하면 심판을 받고 또 대통령, 정, 부통령 러닝메이트를 해서 차세대 정치인들이 정치 수업을 해서 같이 준비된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그런 걸 한번 진짜 개헌을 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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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물론 자 지역의 일도 중요하지만은 국회의원은 또 중앙 정치권도 일도 중요하니까 국회의원이 되시면은 이 순수한 대통령제 연임제 이걸 한번 검토를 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그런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예, 예. 제가 그런 부분에도 관심이 많아서 사실은 공부도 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사실은. 근데 크게는 이제 그 이 헌법 개정이 꼭 필요합니다. 사실은 이제 세상이 많이 변했는데 아직 옛날 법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 국민들 정서가 아직은 대통령을 직접 뽑아야겠다 하는 생각이 강하고 또 일부 의원들은 의원내각제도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들 의견을 더 모아야지만 적어도 대통령제를 유지한다고 하면 책임 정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사 년 중임제로 개헌하는 게 바람직하고 또 한 발짝 더 나가서는 이 우리나라 대통령제가 너무 권한이 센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대통령제 권한과 이, 이, 이 내각의 권한을 균형적으로 나오는 이원집정부제 정도도 같이 논의될 필요성이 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런 부분들은 전적으로 우리 국민들이 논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 국민들이 바라, 바라는 쪽으로 저는 개헌이 이루어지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생각이 들고, 만일 제가 또 국회에 입성하게 된다고 하면 그런 개헌 문제에 더 앞장서서 그 일정 역할을 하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방금 말씀하신 대로 법사위에서 오랫동안 이렇게 국회 활동을 하셨으니까, 에, 국가 권력 그 권력 구조에 대한 많은 지금 생각을 좀 갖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 사실 이 직선제 오 년 다임제가 거의 한 사십 년 됐어요.
예, 저는 소명을 다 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이십일 세 시대에 맞는 예, 대통령 권력제, 방금 말씀하신 대로 제왕적 이 대통령제, 나는 오 년 다임이니까 그냥 내 멋대로 그냥 한다.
사실은.
그런 책임 없는 그런 그 헌법 구조가 돼서는 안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저도 공감하고 있습니다.
네.
예.
자, 예, 그 우리 이춘석 후보가 지금 사 년 동안 그 지금 예, 국회의원을 좀 쉼표를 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지역 주민들이 이춘석이가 달라졌다 이제 그런 소리를 많이 합니다. 예, 예. 제가 이렇게, 제가 이렇게 지역 주민 만나면 아, 이춘석 후보가 좀 달라졌어. 이춘석 후보의 사 년 쉼표 어떻게 달라지고 어떤 마음이었는가, 우리, 우리 지역 주민들한테 이춘석 의원의 후보의 사 년 쉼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시민 여러분들께 여러 번 사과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마흔다섯 살에 국회의원이 돼서 내일 삼선을 했습니다. 그런 과정 속을 통해서 저는 국회의원으로서 내가 열심히 일을 하면 되지 라고 해서 사실은 지역 일에 좀 소홀한 부분이 있고 특히 지역민들을 찾아뵙고 소통하는 데 부족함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떨어져서 많이 반성하고 과거도 되돌아보고 많은 사람을 만났는데 우리 시민들이 바라는 것은 일을 잘하는 것은 기본인 거고 우리가 같은 시간 같은 공간대에서 어려움이 있거나 슬픔이 있을 때 그 손을 같이 잡아주는 국회의원이 원했던데 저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사실은 충족하지 못한 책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저의 재임 기간 동안에 저의 말이나 행동에 의해서 상처를 받은 부분이 있다고 하면 정말 그 부분은 제가 정중히 사과드리고요. 저에게 다시 이럴 기회가 주어진다고 하면 그때 잘못한 부분까지도 포함해서 더 잘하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아, 사 년 동안의 그 쉼표가 아, 지역 주민을 더 섬겨야겠다는 이제 그런 깨달음이, 그런 깨달음이 있었다는 그렇게 표현이 되네요. 자, 우리 여기 호남 지역은 에, 민주당 공천은 경선이 당선이나 마찬가지예요. 지금 지역 구조가 좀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 국민의힘 보수의 국민의힘 당원이지만은 우리 국민의힘은 호남에서는 뭐, 뭐 길을 못 핍니다. 지금. 예? 예, 하여튼 민주당 그 경선, 지금 경선이 곧 당선이나 마찬가지인데 지금 이춘석 후보 경선 준비는 어떻게 지금 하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선거는 사월 십이일에 있지만 우리 민주당이 이 호남에서 강세 지역이기 때문에 사실은 민주당의 경선을 통과하면 사실은 어, 본선에 가기, 가기가 쉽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아, 그래서 그 경선의 날짜는 삼십 일 정도 남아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지금 오늘 여름 적합도도 돌고 있는데요. 아마 다음 주 정도에는 저희들도 면접을 볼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속해 있는 익산 갑 지역은 지금 네 명의 후보가 나와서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뭐 아침에 일곱 시 반부터 나와서 새벽 인사부터 많은 사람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저희가 만나는 사람들은 극히 제한된 숫자에 불과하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그 세 명의 후보한테 이런 제안을 했습니다. 우리가 시민들을 만나는 게 제한된 거이기 때문에 특히 민주당의 후보가 되면 국회의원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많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민들 앞에서 사실은 네 명의 후보가 만나서 토론하고 내 정책은 뭐다라고 같이 검증받고 시민들한테 알릴 기회를 줬으면 좋겠다 하는 제가 제안을 했는데, 아, 성기청 후보는 거기에 응했는데 나머지 두 후보가 응하지 않고 있어요. 사실은.
네.
그래서 조속히 사실 이 토론 문화가 정책됐으면 좋겠고 우리 박종완 티비에서도 그런 것을 한번 개최해 주셔서 해서 네 명의 후보가 같이 나와서 우리 익산 발전을 위해서 대한민국 발전을 위해서 어떤 비전을 가지고 있는가를 우리 시민들한테 보여주고 시민들의 판단을 받는 그 절차가 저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정말 좋은 말씀하셨는데, 에, 그, 그러니까 우리 박종완 티비가 됐든 어디가 됐든 그 후보들 다 모여놓고 토론을 한번 예. 했으면 좋겠다. 예. 그래야 또 시민들이 그 정책이 뭐고 또 어떤 비전이 있는 것인가 그걸 시민들에게 알려주고 싶다, 이제 그런 말씀이신데, 예. 만약에 우리 박종완 티비에서 그 네 명의 후보들한테 연락을 해서 그런 토론위가 예, 날짜가 잡힌다면 우리 이춘석 후보는 거기에 응하겠습니까?
아, 저는 백 퍼센트 응합니다.
아, 좋습니다.
저는.
그러면 제가 한번 시도를 해보고, 지금 각종 언론에서 에, 우리 익산 갑을 놓고 보면은 양강구도가 익산 정, 이, 전현직 양강구도 속 익산 정치 양분화 지금 이렇게 신문에 보도가 됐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전현직 그 의원들이 치열한 지금 싸움을 하고 있다. 지금 그런, 그렇게 얘기되는데, 에, 저희들은 그렇습니다.
예, 예.
그 정말로 이번에는 정말로 참 익산시를 놓고 보면은 우리 호남의 삼 대 도시가 오 대 도시로 지금 밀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후보가 됐든 정말 우리 익산시를 명예를 찾을 수 있는 어? 일자리가 되고 그 삼 대 도시의 호남 삼 대 도시의 명예를 찾을 수 있는 그런 비전과 능력을 발휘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요.
예, 저도, 저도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네.
예.
그리고 에, 지금 우리 이제 이춘석 후보는 정치를 이제 오래 하셨으니까 에, 지금 저는 지금 국민의힘의 그 당원이지만은 요즘 시민들이 왜 이렇게 국민의힘하고 민주당하고 그냥 뭐 타협 없이 싸움만 하냐. 그래서 국민의힘도 싫고 민주당도 싫고 그래서 제삼 당이 필요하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많이 있고 오늘도 지금 뉴스에 제삼 당 출연이 이낙연 신당하고 이준석 신당하고 과연 빅텐트가 이루어질 것인가 또는 서로 각자 도생할 것인가 이런 얘기가 좀 많이 있는데 제삼 당의 출연에 대해서 우리 이춘석 후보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럼 대한민국 정치가 사실은 보수를 대변하는 국민의힘과 진보를 대변하는 민주당이 큰 세력으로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이 중간지대에 있는 우리 상당 부분의 국민들의 마음을 담기가 어려운 구조를 띠고 있다.
네. 네.
그래서 중간지대의 정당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것에 대해서 백 퍼센트는 동의합니다.
네.
그런데 지금 어, 이낙연 신당과 이준석 신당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낙연 신당은 우리 민주당에서 나와서 당을 만들고 있고 이준석 신당은 국민의힘에서 나와서 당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럼 두 정당이 정말 대한민국이 원하는 가치와 정책을 가지고 승부해야 하는데 국민의힘에서 소위된 사람이 만들고 민주당이 나와서 소위된 사람들이 만들기 때문에 이 가치 중심이 아니라 인물 중심으로 당을 만들어가는 것이 과연 제삼 지대 정당으로서 바람직한 거냐 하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 오늘도 방송하기 전에 지금 뉴스를 보고 왔는데 그 이준석 신당 측에서 어, 이낙연 그 대표한테 에, 뭐 계양구로 뭐 나오라 뭐 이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에, 이낙연 신당의 창당 준비위원장인 이석현 또 의원이 무슨 복수혈전이냐, 어? 무슨 그 누구를 죽이기 위해서 계양구로 나오라고 하냐. 그러면은 이준석, 어? 이준석 대표가 그렇다면은 에, 안철수 있는, 어? 그 안철수가 있는 그 당, 그 국민의힘의 그 지역구에 나와서 안철수고 그건 복수혈전을 해라 이제 이렇게 또 말도 했더라고요. 예. 이제 그 얘기는 뭐냐면은 방금 우리 이춘석 후보가 말씀하신 대로 정책이나 국민을 위한 그런 당으로 그 국민들한테 어필을 해야 하는데 예, 예. 뭐 국민의힘이 싫다, 뭐 민주당이 싫다 예. 그런 개념으로 이 당을 만들어서는 안 되겠다는 그런 생각도 저는 그 말에는 공감을 합니다. 그러나 워낙 이 강대강 양당이 치열하게 싸움을 하다 보니까 국민들은 지긋지긋하다. 우리 이춘석 우리 후보님도 이렇게 시민들 만나면 제발 좀 싸우지 말라고 그런 소리 많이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정말로 싸우지 정치는 싸울 때는 물론 정책으로 싸워야겠죠. 정책으로. 인신공격하지 말고 예, 예. 지금의 정치가 너무나 이렇게 강대강 정치로 하다 보니까 제삼 당 출연도 지금 국민들이 민주당 삼십 퍼센트, 국민의힘 삼십 퍼센트, 제삼 당의 무당파 삼십 퍼센트 지금 그렇게 지금 여론조사가 나오고 있어요. 예, 그래서 앞으로 우리 이춘석 후보가 말씀하신 대로 에, 그 신당의 그 결정은 아마 구정 전후로 해서 뭔가 이렇게 윤곽이 드러, 드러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들어갑니다. 자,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우리 이춘석 후보가 에, 내가 이번에 에, 꼭 국회 입성해서 우리 시민들한테 또는 우리 국민들한테 희망과 비전을 보여주겠다는 그런 마지막 우리 이춘석 후보의 출사표 못다한 얘기 한번 하십시오.
지금 대한민국 정치가 극단적으로 나눠져서 많이 싸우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먹고 사는 문제, 민생의 문제가 우선돼야 하는데 너무 치우쳤습니다. 저는 어 제가 당선이 된다고 하면 국가적으로는 정말 여야가 대화의 타협을 통해서 서로 상생하고 국민의 삶을 다룰 수 있는 그런 국회를 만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특히 익산은 저는 정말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 익산 시민들이 대부분이 우리 익산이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는 위기조차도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의 익산의 현실을 정확히 직시하고 어떤 게 문제가 있느냐, 그러면 어느 방향으로 나가야 하느냐, 이런 부분들을 고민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사 년 동안 쉬면서 그러한 고민들을 많이 했고 정책도 지금 여섯 번에 걸쳐서 정책 발표회를 통해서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아, 익산 발전을 위해서 이 말뿐만 아니라 정말 공약을 실천하고 행동해서 우리 익산 시민의 아들, 딸들이 고향을 떠나지 않고 고향에서 좋은 일자리를 잡고 살기 좋은 익산을 만들도록 열심히 노력하겠다 하는 다짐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제이십이 대 국회 총선 전북 익산갑에서 출사표를 던진 우리 이춘석 후보의 변을 들어봤습니다. 전북군의 이십이 대 국회 총선 후보자들, 특히 우리 익산의 후보자님들은 언제든지 우리 박종완 티비 방송 이 자막에 깔린 연락처로 연락을 해주시면은 언제든지 우리 이춘석 후보님 같이 정중하게 모시고 출마 변을 들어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번 주는 여기서 작별의 인사를 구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See you again. 감사합니다.